여기는 공주 장암휴게소입니다. 제가 일 등으로 도착을 했고요. 이제들 오고 있네요. 꽁지 안녕. 근데 저 좀 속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기범이가 분명 바린이 형 한 명이랑 사촌 형 한 명 데리고 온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바이크들이 아런이랑 가와사키 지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다는 못말려 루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지리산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루 전날까지도 수백 번을 고민하다가 결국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고민을 했던 큰 이유가 두 가지 있었는데요. 물론 아직 제 실력으로 가기에 거리가 멀어 빡세기도 하지만 컸던 이유는 날씨였습니다. 폭염주의보가 떴네요. 하하하. 주변에서는 말렸지만 산으로 가니까 괜찮을 거야 라며 말도 안 되는 초긍정으로 우리는 가기로 했습니다. 이런, 출발하자마자 실수를 했어요. 턱끈을 안 해버렸네요. 으, 이게 웬 민폐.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을 이때는 몰랐죠. 처음 본 사람들 뒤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더 안 돼. 됐다 됐다, 장갑만 끼면 되고요. 죄송합니다. 출발부터 땀나네요. <laughs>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 두 번째 이유가 손목 때문이었어요. 저 너무 놀래서 어깨까지 들썩거렸네요. 오, 조금 시원한데? 이날 날씨가 미친 듯이 더워버려서 기본이 삼십오 도였어요. 달리면 그나마 살 것 같고 서 있으면 타 죽을 것 같은? 우리가 봤던 최고 온도가 삼십구 도였습니다. 저는 이날 이렇게 어이없는 두 번째 실수를 했어요. 평상시엔 턱끈도 정말 잘하고 다니고 시동을 꺼먹고 다닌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이날 하루 종일 실수 연발을 하며 다니네요. 못 살아 정말. 아직 큰 거 한 방 남았습니다.
오, 넘어갈 뻔했다. 고마워.
아, 그럼요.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날씨가 현재 삼십오 도. 미쳤다.
저희는 또 얼마 못 가서 멈추게 되었어요. 이번엔 기범이 타이어가 이상하다며 잠깐 멈췄는데요. 다행히 별 이상 없어 바로 출발을 했지만 이때 다들 다시 돌아가야 하나 했습니다. 제 카메라 셀카봉이 길어서 기범이 바이크를 뚝 쳐버렸네요. 미, 미안해 기범아, 누나가 맛있는 건 많이 사줄게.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밥을 먹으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냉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맛집인 것 같은데 주차장이 너무 협소했어요. 자리가 없어 인도 끝에다가 잠시 주차해놨는데 보다 못한 아란형이 다시 주차를 해주려나 봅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어, 모래, 모래. 나 스즈키 차가 무거워. 이거 되게 무거워, 이거. 고우니까 이거 아니야? 맞아. 고우니까.
제 바이크가 결코 가볍진 않지만 여러분들 다들 폭염 때문에 힘이 빠져가고 있어요.
으, 더워 죽겠네.
얼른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는 전북 남원에 위치한 봉가면옥입니다. 봉가면옥에 특이했던 건 메뉴에 홍어회 냉면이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홍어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기범이만 비빔냉면을 시키고 물냉을 시켰습니다.
가위 자를 힘이 없다.
아, 누나 어떡하려고 그래요?
안 잘려. 어, 거기 진짜 맛있었어. 일단 석쇠 불고기가 진짜 맛있었어.
불고기? 과일은 언제 넣어줬어?
손가락에 힘이 없다.
나도 시키려고 봤는데 없더라.
아, 너 혼자 비빔 시켰구나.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누나.
많이 먹어.
많이 먹어야 코너 많이 타고. 코너 사건은 그냥 무릎 팍 닦고. 아, 무릎 팍 끌고 해야 되는데 레깅스를 입고 나온 사람이 어딨어요. 레깅스 다 빵꾸 나면 어떡하냐.
이제 밥도 먹었으니 레깅스 빵꾸대로 가보겠습니다. 성삼재 휴게소를 도착했어요. 조금 아쉬웠던 건 주차장에 바이크는 주차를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성삼휴게소. 오토바이는 못 들어간대요. 너무해.
왜요? 여기가 원래 그래요. 오토바이도 와서 지랄하니까 등산객들이 엄청 뭐라 합니다.
와, 시원하다.
그렇게 쪄 죽을 것 같았는데 산 위로 올라오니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시원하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올라온 반대편인 우측으로 내려갈 예정이에요. 휴게소에서 충분히 휴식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사진도 야무지게 찍고 내려가는 길 정령치를 들리려고 합니다. 가보자고! 올라올 땐 기범이가 로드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땐 영상을 찍는다고 아론 형이 일 번으로 갔어요. 저 때문에 빨리 가지도 못하는 아론 형한테 너무 미안했습니다. 조금만 힘을 내요.
우와, 하늘 너무 예쁘잖아. 예상은 했지만 역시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길이 저에겐 너무 빡세더라고요. 힘들어서 조금 지칠 때쯤 하늘을 보자마자 바로 힐링이 돼버릴 만큼 너무 예뻤어요. 저희는 정령치에서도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때 혼자서 걸어가는 귀요미 한 마리. 뭐 하나 하고 보고 있었는데 저렇게 포즈를 잡고 계심. 꿍찌야, 그래서 누가 찍어? 아무나 찍으라네요.
정령지. 꿍지, 꿍지, 꿍지. <laughs> 우와, 하늘이.
너는 안녕.
어? 어.
저기 끝에가 뱀사꾸로. 물 잔뜩 졌네.
저희는 마지막 정령치에서 구경하고 쉬다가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서로 다른 지역인 대전과 아산에서 공주 장암휴게소에서 집결, 지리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사실 한 사람의 강력한 추진력이 없었으면 못 왔을 것 같아요. 너무 와보고 싶긴 했지만 선뜻 용기도 나질 않았고 하필 갈 수 있는 날에 딱 폭염주의보까지 뜨는 바람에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오는 길 내내 사건 사고도 많았지만 정작 지리산에 올라가는 길은 너무 좋았습니다. 경치도 정말 좋고 예쁘고 산이라 그런지 조금은 시원했고요. 오는 길 고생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을 잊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처음 와봐서 몰랐는데 주말은 차가 막혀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치만 저희는 평일에 와서 차도 없고 아주 여유로웠습니다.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지만 함께해준 좋은 사람들 덕분에 저는 무사히 귀가할 수 있었어요. 바린이를 데리고 투어를 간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들고 부담인지 알기에 이날 함께해준 사람들에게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사건 사고가 많았던 만큼 저는 지리산 투어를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실력이 조금 늘면 꼭 다시 와보려고 합니다. 힘들지만 너무 큰 추억을 만들어준 지리산 투어는 여기서 끝내려고 해요. 여러분들 모두 알라하세요. 그럼 안녕!